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천구백사십 년대생 천구백사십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준비하세요. 천구백사십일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조심하세요. 천구백사십이 금전 문제 해결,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천구백사십삼 가족과의 갈등이 해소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사 친구와의 관계가 개선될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오 오늘은 휴식이 필요합니다. 무리하지 마세요. 천구백사십육 직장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여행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사십팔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입니다. 천구백사십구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생 천구백오십 중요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건강을 체크하는 날입니다. 천구백오십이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천구백오십삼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세요. 천구백오십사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천구백오십오 직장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세요. 천구백오십칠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오십팔 친한 친구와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예상치 못한 행운이 다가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생 천구백육십 오늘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일 금전적 계획을 세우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육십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입니다. 천구백육십삼 여행을 계획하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육십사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건강에 유의하세요. 천구백육십육 가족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육십칠 오늘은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육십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생 천구백칠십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입니다. 천구백칠십일 금전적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천구백칠십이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할 기회입니다. 천구백칠십삼 건강에 신경 쓰세요. 천구백칠십사 직장에서 인정받을 날입니다. 천구백칠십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세요. 천구백칠십육 오늘은 휴식이 필요합니다. 천구백칠십칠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천구백칠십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좋은 소식을 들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생 천구백팔십 직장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건강을 체크하는 날입니다. 천구백팔십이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천구백팔십삼 중요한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오늘은 자신감을 가지세요. 천구백팔십오 가족과 시간을 보내세요. 천구백팔십육 휴식을 취하고 재충전하세요. 천구백팔십칠 새로운 도전이 필요합니다. 천구백팔십팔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할 기회입니다. 천구백팔십구 예상치 못한 행운이 다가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생 천구백구십 오늘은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천구백구십일 금전적 계획을 세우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입니다. 천구백구십삼 여행을 계획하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구십사 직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오 건강에 유의하세요. 천구백구십육 가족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천구백구십칠 오늘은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입니다. 천구백구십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천 년대생 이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기입니다. 이천일 금전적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이천이 친구와의 관계를 개선할 기회입니다. 이천삼 건강에 신경 쓰세요. 이천사 직장에서 인정받을 날입니다.